그리고 어떻게 보면 우리가 수학이 이제 약점이었다가 극복을 한 거잖아.
그렇죠.
만약에 수학이 약점인 친구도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지. 인문계에서 자연교육다든지 윤주처럼 이제 완전 무조건 잊어버렸다가 한다든지 어떻게 하면 그 친구에 좀 도움이 될 수 있을까?
네, 일단
지금 이걸 보는 게 한 3월쯤, 4월쯤 될 것 같거든.
아, 네.
미적분 들어갈 타이밍이.
네. 자기가 아는 내용이라고 미적분 때 자기가 배웠던 내용이라고 절대 무시하지 말았으면 좋겠어요.
아.
그러니까 뭐 이제 뭐 극한 이런 거 나왔을 때도 나중에 어떻게 나올지 모르고 어떤 공식이 또 합쳐질지 모르거든요. 그래서 수업 진짜 진짜 열심히 듣고 복습 정말 정말 열심히 하고 자기 혼자서도 많이 풀어봐야 돼요.
결국에는 생각보다 단순한 거야.
네.
그냥 주어진 거 맞춰가지고 주어진 것만 하고 공부량 많이 가져가야 된다.
그리고 개념서 정말 많이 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 수학쌤이 나눠주시는 이제 그것만 봐도 솔직히 안에 뭐 개념도 들어가 있고 나중에 보니까 애초에 기출 모음이에요, 그게.
교재. 네. 아, 나중에 보니까.
네. 근데 나중에 보니까 아, 이게 다 기출에서 나왔던 거구나. 선생님이 진짜 문제 잘 만드셨구나를 많이 느꼈거든요. 그래서 그 개념서만 계속 끝까지 가도 되니까 계속 많이 보라고 싶어요. 그리고 질문 많이 하고 개념서 많이 보고 이제 문제 풀다가 모르는 거 있으면은 바로 질문하고.
네.
그러니까 이게 무엇보다 다른 사람들이 또 나는 뭐 지금 미적분에 뭐 되게 기초 부분 하고 있는데 저 사람은 어려워 질문하고 있어. 그런 거 들으면 진짜 자괴감 많이 오거든요.
아, 그럴 수 있겠다.
근데 막 솔직히 막 뱁새가 황새 따라가려다가 발 찢어진다잖아요.
그렇지.
그래서 자신만의 페이스를 유지하고 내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를 확실히 파악하고 또 자기가 부족한 부분을 계속 마주하고 계속 노력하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.